활기찬 하루 하루 제이앤웰니스.
보령 시민의 오랜 사랑을 받아온 스파밸리가 다양한 스포츠 공간 제이엔 웰니스로 바뀌었습니다.
삼 층 회원제로 운영되는 지디알 골프 연습장. 쾌적하고 넉넉한 타석, 첨단 장비, 케이피지에이 소속 레슨 프로의 체계적인 교육으로 골프 실력이 쑥쑥. 삼 층 제이앤웰니스 웰니스 짐. 천국의 계단 등 다양한 해외 머신 보유. 쾌적하고 넓은 공간. 전문 트레이너의 일 대일 맞춤 트레이닝. 전문 강사와 함께하는 신나는 에어로빅까지. 사 층 대형 사우나. 운동 후 이백오십 미터에서 끌어올린 천연 암반수로 피로를 싹. 오 층 골프존 파크 제이엔 웰니스점. 최신형 듀얼 플레이트의 최첨단 시설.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받는 골프 개인 레슨 스튜디오 운영. 생맥주와 음료 식사가 가능하여 만남과 편안한 쉼이 있는 대형 카페테리아. 최고의 시설을 한 곳에서 구 대천 스파밸리 제이앤웰니스.
골프와 사우나, 피트니스를 만나보세요.
야외 주차장과 지하 일, 이 층 주차장.
주차 공간도 걱정 없어요. 체력 향상도 다이어트도 골프를 통한 건강한 삶도 제이엔 웰니스입니다. 건강해지는 나를 만나자.
활기찬 하루 하루 제이앤웰니스.